그분은 보이지 않는 하느님의 모상이시며 모든 피조물의 맏이이십니다. 만물이 그분 안에서 창조되었기 때문입니다. 하늘에 있는 것이든 보이는 것이든 보이지 않는 것이든 왕권이든 주권이든 권세든 권력이든 만물이 그분을 통하여 또 그분을 향하여 창조되었습니다. 그분께서는 만물에 앞서 계시고 만물은 그분 안에서 존속합니다. 그분은 또한 당신 몸인 교회의 머리이십니다. 그분은 시작이시며 죽은 이들 가운데에서 맏이이십니다. 그리하여 만물 가운데에서 으뜸이 되십니다. 과연 하느님께서는 기꺼이 그분 안에 온갖 충만함이 머무르게 하셨습니다. 그분 십자가의 피를 통하여 평화를 이룩하시어 땅에 있는 것이든 하늘에 있는 것이든 그분을 통하여 그분을 향하여 만물을 기꺼이 화해시키셨습니다.
그리스도교 메시지는 이론의 차원에 국한되는 것이 아니라 실천으로 옮겨져야 합니다. 오늘을 살아가는 신앙인은 그것을 어떻게 실천할 수 있을까요? 콜로새서는 크게 두 부분으로 나눌 수 있습니다. 전반부는 세상의 창조주이시고 구원자이신 그리스도의 신비를 신학적이고 교의적으로 설명하며 그리스도 신앙의 기초를 제시하고 있고, 후반부에서는 전반부에 나오는 가르침에 함축되어 있는 실제적인 것들을 다루고 있습니다. 콜로새 서간의 가르침은 그리스도인의 신앙생활 및 신앙고백 역사에 영향을 미쳤습니다. 유대교 지혜문학으로부터 물려받은 그리스도 찬가의 내용과 서간 저자가 사용한 호교론적 논증은 훗날 아리우스 논쟁에서 중요한 역할을 담당하게 됩니다. 즉, 콜로새서 1장 15절에서 모든 피조물의 맏이라는 표현은 그리스도 선제 사상을 펴는 데에 기여합니다. 콜로새 서간은 전반적으로 그리스도 중심의 사상으로 펼쳐지는데 존재하는 모든 것은 그분 안에서만 충만한 의미를 띈다고 말합니다. 그리스도는 하느님으로부터 계시된 신비이며 만방에 드러난 그 신비를 깨달은 이들은 자신의 삶 속에서 구체적으로 실현해야 합니다.
그리스도인은 아직 이 세상 안에서 살고 있지만 이미 이 지상에서 그리스도와 함께 죽었으니 위에 있는 것을 찾으며 새로운 삶을 살아가야 합니다. 콜로새 서간이 주는 윤리적 교훈의 기준은 법규나 규정만이 모든 척도의 기준이 되는 것이 아니라 나와 그리스도와의 관계가 얼마나 깊숙이 연결되어 있는가의 문제입니다. 그리스도의 몸으로서의 교회는 자신의 삶을 위하여 머리이신 그리스도와 깊이 그리고 든든하게 연결되어 있어야 할 뿐 아니라 또 다른 교회 구성원들과도 그렇게 연결되어 있어야 합니다. 이미 그리스도 안에서 새 사람이 된 그리스도인은 내 실존의 처지를 직시하고 더욱 새로운 나로 거듭 태어나도록 끊임없이 노력해야 합니다. 바오로의 가르침은 추상적인 이론이 아닙니다. 그것은 언제나 실천으로 적응할 수 있도록 구체적인 권고로 나아갑니다. 바오로는 신앙이 단지 계시된 진리를 받아들이는 것만이 아님을 말하며 믿는 이들 자신이 그리스도와 협력해서 적극적으로 자신의 마음과 정신을 변화시켜야 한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바오로는 모든 관계에 있어 그리스도께서 완전하게 실현시켜 주신 새로운 조화에 따라 살아야 한다고 말합니다. 이는 기본적인 사회 질서들을 무시하려는 것이 아니라 그러한 구분들이 이제는 달리 인식되어야 한다는 사실을 분명히 하고자 하는 것입니다.
바오로는 복음을 전파하다 감옥에 갇히는 고통을 겪고 있으면서도 지칠 줄 모르고 말씀을 전할 수 있는 문을 열어주시어 우리가 그리스도의 신비를 말할 수 있도록 기도해 달라고 부탁하는 열정을 지니고 있습니다. 그는 또 시간을 잘 쓰십시오. 여러분의 말은 언제나 정답고 또 소금으로 맛을 낸 것 같아야 합니다. 그리하여 여러분은 누구에게나 어떻게 대답해야 할지 알아야 합니다. 라고 콜로새 신자들에게 권고합니다. 바오로의 이러한 면들을 보면서 우리는 말씀을 선포해야 하는 우리 그리스도인의 사명을 생각해 보게 됩니다. 바오로가 콜로새 공동체에 이 편지를 보낸 것은 그들에게 전해진 복음을 다시 상기시켜 주기 위함입니다. 곧 예수 그리스도가 모든 창조의 주님이시며 이 세상을 구원하신 유일하신 구세주이시다는 것입니다. 그리스도께서 가져오는 구원은 사람의 뜻대로 되는 것이 아닙니다. 세례를 통해서 그리스도와 함께 죽는다는 것은 그분 안에서 살아가야 한다는 것을 요구합니다.
이것은 곧 옛 인간을 벗어버리고 새 인간으로 갈아입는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즉 우리가 어떤 삶의 길을 걷느냐 하는 것과는 관계없이 그리스도께서 우리의 삶에 영향을 주는 모든 결정들을 다스리시는 주님으로서 활동하게 하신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우리가 그리스도의 몸으로서 그분에게서 영양분을 공급받고 있는지 아니면 다른 곳에서 흩어지는 에너지로 채우고 있는지 살펴봅시다. 내가 하고 있는 모든 것은 그리스도 안에서 이루어집니까? 바오로가 말하고 있는 그리스도의 신비는 우리의 일상생활 안에서 결실을 맺어야 합니다. 우리는 다가올 심판 자리에서 기꺼이 그리스도 앞에 나설 수 있는 성숙한 인간이 되어야겠습니다. 아멘.